잠깐 멈춰요.
어서 와, 얘들아. 모두 안전벨트 맸지?
물론이지.
물론이지. 좋아, 그럼 출발.
이따가 모두 늦지 않게 우리 집으로 와야 해. 알겠지?
오, 생일 파티 초대하는 거야?
어, 케빈, 오늘 제니가 컵케이크 만들어준다고 했잖아.
어? 어, 컵케이크? 아, 그랬지. 몇 시까지 가는 거더라? 어.
요리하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세 시까지 와.
에, 알았어.
알았어.
에, 그럼 잘 가. 잘
잘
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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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멈춰, 케빈!
어, 아차차. 으, 으, 그, 어, 어?
케빈! 방금 정말 위험했어. 횡단보도 앞에선 잠깐 멈춰서야 해.
깜빡했어, 폴리.
신호등이 깜빡일 땐 갑자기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으니까 급하게 지나가지 말고 다음 초록불을 기다리는 게 안전해. 또 길을 건너기 전에 차가 오는지 꼭 주위를 살피도록 하고.
알았어, 폴리. 꼭꼭 명심할게. 어, 바뀌었다. 다음에 봐, 폴리.
어? 아, 케빈! 차를 보고 건너야지.
히히히. 자,
아...
<laughs> 정말 닮았다. 친구들이 좋아하겠죠?
물론이지.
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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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달려라, 달려! 아, 오, 아, 저리 비켜!
<laughs> 아차차, 제니의 컵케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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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 두기 왜? 아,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된 거야? 아, 알았어, 금방 갈게. 어? 예.
잠깐 잠깐 멈춰요. 멈춰보세요. 횡단보도 앞에선 잠깐 멈춰요.
어,
띠띠빵빵 자동차 지나가네요. 서두르지 말아요.
아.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아요.
에, 음.
잠깐 잠깐 멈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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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멈춰보세요. 골목길 앞에선 잠깐 멈춰요. 싱싱싱싱 자전거 지나가네요.
어,
서두르지 말아요.
아, 아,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아요. 잠깐 잠깐 멈춰요.
어, 어,
멈춰보세요. 길모퉁이 앞에선 잠깐 멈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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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어,
슝슝슝슝 오토바이 지나가네요. 서두르지 말아요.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아요.
지름길이야.
잠깐 잠깐 멈춰요. 멈춰보세요. 주차장 안에선 잠깐 멈춰요.
빠르지?
부릉부릉 자동차 지나가네요. 서두르지 말아요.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아요.
아! 어, 어.
케빈, 두기, 횡단보도나 길모퉁이, 골목길, 그리고 주차장 안에서는 반드시 잠깐 멈춰를 꼭 기억해야 해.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꼭 기억할게.
꼭 기억할게.
기대하시라. 짠!
우와, 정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잠깐 멈춰.
어, 또요?
아, 또요? 어,
기념사진을 찍어야지. 좋았어. 또 좋아, 이 각도도 좋네.
어, 어.
자, 모두들 여기 보자.
아, 이제 그만.